자, 이렇게 해서 지금 칠십칠이 어, 달성을 됐고요. 자, 칠십칠까지 이제 걸린 기간은 어, 제가 십일월 칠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이월 칠일, 일월 칠일, 이월 칠일 한 넉 달이 조금 안 걸렸네요. 그래서 용옥으로만 키운 상태로 어, 두 달을 먹지 않고 용옥으로만 네 달이 조금 안 걸렸습니다. 그래서 업적이랑 요런 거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칠 레벨 보상으로 퓨어 엘릭서 열 개 획득을 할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신성검사 성장 보상상자 요것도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축젤, 축젤 한 장을 획득을 했네요. 자, 요게 기간이 삼월 이십오일까지인데 팔십 레벨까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제 레벨업 속도를 봤을 때는 팔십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어, 칠십구까지 한번 받은 다음에 아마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깝네요. <laughs> 스탯을 찍어야 되는데 스탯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덱스가 현재 구, 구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위즈를 하나 찍으면은, 어, 엠틱이 일이 더 올라가는 상태고요. 그래서 저는, 어, 오림을 찍은 다음에 위즈에다가 스탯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위즈가 십일이 되는 순간부터 마방이 사씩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방을 계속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어, 현재는 그신 이 층에서 사냥 중이어가지고, 어, 언데드, 언데드 거민 데스블레이드를 현재 착용하고 있고요. 장비가 지금 보면 칠마투, 뭐 칠데블, 칠신롭, 칠강부, 육각반, 칠수장, 칠요방, 뭐 칠마망, 그리고 최근에 업그레이드한 육견갑, 그리고 오비티 요렇게 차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어, 축삼푸기, 그리고 사검기, 그리고 현재 마방 때문에 멸마를 한 짝을 낀 상태고요. 반지 같은 경우에는 축삼 두 개 요렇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룬 끼고 있고 사수호, 그 다음 오회복. 지금 현재 이렇게 장비를 착용을 하고 있고, 어, 앞으로는 이제 또 어떤 식으로 이제 스펙업을 할 예정이냐면은, 저도 커츠셋을 되게 염두를 많이 해, 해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커츠셋이 다이아 소모 대비 가성비가 세트 효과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어, 커츠셋을 염두를 하고 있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요즘에 뭐 대세는 잡셋이다, 마방 때문에 무조건 잡셋으로 가야 된다, 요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현재로서 이제 커츠셋은 염두를 해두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장비를 맞춘다면은 여기서, 여기서 제일 쉽게 다이아 소모를 그나마 제일 절약하면서, 어, 올릴 수 있는 스펙이라면은 현재 뭐 팔 마망, 그 다음에 요, 요 강부는 나중에 오림에서 칠 완부를 지금 목표로 잡고 있고요. 각반도 육각반이기 때문에 뭐 칠각반 정도, 하나 생각을 하고 있고, 칠 수정 장갑 요거는 나중에 최종적인 목표는 이제 칠 돌장이고요. 그래서 오짜리 뭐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나 요런 거를 먹는 순간, 어, 돌장을 제작을 해가지고 칠 돌장 목표로 지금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견갑이랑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아직 당분간은 생각이 없어요. 어, 요거 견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졸업템이다 생각을 하고, 어, 이제 투자 계획이 없고요. 비티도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그리고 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지금 여기 구내신이랑 칠 대부를 어, 들고 있는데, 나중에 진짜 언젠가는 뭐 구악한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칠 비수 정도 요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언제가 어, 그 언제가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최종적인 목표는 뭐 축 구악한 아니면은 칠 비수, 어, 요 정도로 지금 현재 생각은 하고 있고요. 갑바 같은 경우에도 어, 최종적으로는 뭐 오고판이라든지 아니면은 멸판 정도로 현재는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어, 거의 소과금 정석이죠. 소과금 정석보다 조금 더 제가 스펙이 조금 낮은데, 어, 여기서도 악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 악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라라 패키지를 어, 매주 엔씨에서 출시를 하는데, 라라 패키지에서 스내퍼 반지나 또는 룸티스 귀걸이를 랜덤 강화해서 주는 그런 패키지가 출시를 한다면은 어, 거기서 구매를 한 다음에 업그레이드 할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절대 이제 액세서리를 지르실 분들은 천이백 다이아짜리 깡, 깡으로 지르는 거는 진짜 비추입니다. 어, 진짜 안 뜨기 때문에 혹시라도 악세를 이제 강화를 하실 분들은 어, 라라 패키지에서 주는 그런 랜덤 강화 박스를 오픈해서 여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리긴 하고요. 이천 다이아짜리 패키지가 살아있다면은 이천 다이아짜리 패키지를 통해서 어, 스펙업을 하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스펙업 방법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변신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제가 얼마 전에 뽑은 요 케레니스 덕분에 지금 영변이 두 장 갖고 있는 상태고요. 변신이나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원한다고 해서 뽑을 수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틈틈이 뭐 리세마라라든지 아니면은 뭐 코인 노가다를 통해서 어 많이 스펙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laughs> 인형 뽑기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요 서퀸이 아직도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 서퀸이 없어가지고 이거 서퀸만 뽑아도 방어력이 이 방이 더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빨리 서퀸이라든지 요 다고리 시급한데 어 진짜 원하는 거는 안 준다고 맨날 흑장로 뭐 자이언티 요런 것들만 주죠. 이제 문양 같은 경우에는 제 캐릭이 에바가 팔 회에 다섯 시, 팔 회에 다섯 시면은 그래도 상타죠. 음, 여기도 에바도 당분간은 뭐 투자 계획이 없고요.
파아그리오 같은 경우에는 다섯 번에 두시여가지고 일단 망했습니다. <laughs> 패키지 아이템에서 초기화권을 판다고 하면은 그때 이제 다시 한번 노려볼 생각이고요. 마프르도 칠 회에 지금 다섯 시, 여기도 어, 당장은 투자 계획이 전혀 없고요. 사이아는 어, 요것도 하면은 좋은데 굳이 뭐 할 필요성까지 현재로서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패스했습니다. 자, 그랑카인도 여섯 번에 지금 여기 큰 거 두 시를 한 칸 넘었는데 요것도 망했죠. 자, 그리고 아인하사드, 이제 새로 나온 문양이죠. 아인하사드 같은 경우에도 팔 회에 지금 여기기 때문에 최소 무소과금 기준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 팔 회나 구 회, 팔 회나 구 회를 노리고 다섯 시 정도는 뚫어야 그래도 어느 정도 뭐 평타 이상은 했다, 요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다섯 시를 목표로 다시 도전을 할 겁니다. 어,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제가 구 퍼센트에 구 퍼센트 요렇게 지금 달성을 했네요. 거의 일반 뭐 장비 컬렉션은 거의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패키지 아이템을 질러가지고, 어, 박은 컬렉션들이고요. 여기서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얼마 전에 이 메두사 컬렉션, 코닐 올라가는 컬렉션을 완료를 했거든요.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요거는 꼭 하시는 게 좋아요. 되게, 어, 메두사 방패랑 칠 요방, 오 강철 방패, 인챈트 또한 올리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은 수치여가지고, 어, 코닐 요 방패 수집가 각인 요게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요거를 하셔서 콘 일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콘 일이 올라가면은 뭐 무게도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물약 회복률, 뭐 피통, 에이치피 회복 요런 것들이 올라가니까 스탯을 가장 쉽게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 콘 일 방패 수집가 컬렉션이니까 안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어, 요거를 꼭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메두사 방패 각인을 지금 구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최고급 용사 장비 패키지 있죠? 요 천이백 다이아짜리 요거를 군주 캐릭을 파가지고, 어, 군주 캐릭으로 구매를 하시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메두사 방패 각인 요거를 주게 됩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컬렉션에다가 박으시면은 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삼 단계에서는 confuse랑 뭐 카오스 일 단계 빼고 현재 마법을 다 배운 상태고요. 지금 사 단계에서는 브레이브 하나 배웠습니다. 자, 크래쉬 삼 단을 이벤트 패키지에서 가끔씩 풀어줘가지고 계속 도전은 하고 있는데 사실, 어, 쉽지가 않고요. 지금 제가 명코를 모으고 있는데 현재 팔십만 개까지 모았습니다. 이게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이런 팔십만 개를 모았는데, 어, 현재로서 이백만 개까지 모은 다음에 요 세인트 카운터 그레이트, 요거 흔히들 왕카베라고 하죠. 목표로 백이십만 개를 더 모아가지고 지금 배울 예정입니다. 언제 배울지는 모르겠어요. 앞으로 백이십만 개를 더 모아야 되기 때문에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스펙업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지금 상세 정보를 보면은, 어, 근댐 칠십삼, 그 다음에 명중 백일, 방어력은 지금 멸만 짝 끼고 있어서 기사단을 찬다면은 백사십삼 판까지 지금 현재 나오고요. 그리고 물약 회복률은 사십이 퍼센트 나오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는 뭐 근댐 같은 경우에는 한 팔십오, 팔십오 정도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 근명 같은 경우에는 한 백십오 정도, 음, 백십에서 백십오 정도 현재 목표로 지금 잡고 있고요. 물약 회복률은 뭐 높으면 좋겠지만 앞으로는 나중에 제가 불기를 추가할 예정이어가지고 푸기를 뺀다면은 훨씬 더 낮아지긴 하겠죠. 어, 요런 식으로 낮아질 것 같고, 어, 리덕션은 목표로 잡고 있는 게 이십입니다. 이제 현재 십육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군터를 뽑게 된다면은, 어, 십팔로 되고, 돌장을 끼면은 이제 십구, 그리고 나머지 일은 뭐 컬렉션 정도, 멈이나 이프리트를 뽑으면은 커-, 데-, 리덕션 컬렉션이 올라가기 때문에 최종 목표는 한 이십 정도, 이런 식으로 잡고 지금 현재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 스펙이 뭐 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스펙이랑 많이들 이제 비슷할 거예요. 제 방송 보시는 형님들이랑도 스펙 차이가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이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요. 어, 제 기준에서 이제 할 것인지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어, 스펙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장비를 참고를 하시면서, 어, 어느 정도 아, 나는 요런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 요런 식으로 참고를 하시면은, 어, 스펙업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혹시나 뭐 스펙업 하는 부분에 있어서 더 좋은 의견이나 노하우 뭐 요런 것들이 있으시다면은 여기 밑으로 댓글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